여러분, 안녕하세요. 자기소개를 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애니예요. 캐나다 사람이에요. 의사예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존입니다. 필리핀 사람입니다. 요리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티티따예요. 태국에서 왔어요. 학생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흥입니다. 베트남 사람입니다. 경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1. 실례합니다. 지하철역이 어디에 있습니까?
학교 왼쪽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2.
실례합니다. 다문화 가족지원센터가 어디에 있습니까?
마트 오른쪽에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3. 실례합니다. 버스 정류장이 어디에 있습니까?
공원 옆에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4.
죄송하지만 편의점이 어디에 있어요?
서점 옆에 있습니다.
저기 학교 맞은편이에요?
네.
고마워요.
자가 씨는 오늘 뭐 해요?
식당에서 친구를 만나요. 그리고 식당에서 밥을 먹어요. 에디 씨는 오늘 집에 가요?
아니요. 옷가게에서 옷을 사요. 그리고 마트에서 장을 봐요.
에디 씨, 주말에 보통 뭐 해요?
저는 보통 친구를 만나요. 그리고 식당에서 밥을 먹어요. 자가 씨도 주말에 보통 친구를 만나요?
아니요. 저는 보통 집에 있어요.
집에서 뭐 해요?
책을 읽어요. 그리고 청소를 해요.
자가 씨, 지금 밖에 날씨가 어때요?
비가 많이 와요.
더워요?
아니요. 바람이 불어요.
자가 씨, 몽골은 요즘 날씨가 어때요?
요즘 날씨가 아주 좋고 바람이 좀 불어요. 아미르 씨, 한국 음식이 어때요?
아주 맛있어요.
매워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미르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어 공부가 어때요?
저는 한국어 공부가 쉽고 재미있어요.
한국 교통이 어때요?
한국 교통이 편하고 좋아요.
한국 음식이 어때요?
매워요. 하지만 맛있어요.
나트 씨, 4월 21일에 시간이 있어요? 네, 있어요. 왜요? 4월 21일이 제 생일이에요. 그날 우리 집에서 파티가 있어요. 그날 우리 집에 오세요. 네, 알겠어요.
아미르 씨, 다음 주에 시간이 있어요?
네, 있어요. 다음 주는 수업이 없어요. 그럼 수요일에 동대문에 같이 가요. 네, 좋아요. 그런데 수요일이 며칠이에요? 14일이에요. 14일. 괜찮아요. 그런데 몇 시에 만나요? 2시가 어때요? 좋아요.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3명이에요.
이쪽으로 오세요. 뭘 드릴까요?
불고기 4인분 주세요.
네. 음료는 뭐로 드릴까요?
콜라 3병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2번. 아주머니, 여기요. 주문할게요. 네, 갑니다. 뭘 드릴까요? 불고기 3인분 주세요. 식사는 뭐로 드릴까요? 비빔밥 1개하고 찌개 2인분 주세요. 공깃밥은요? 한 그릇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배추 한 통에 얼마예요?
한 통에 3,000원이에요.
여기 오이는 어떻게 해요?
오이는 두 개에 1,200원이에요.
오이가 비싸네요. 좀 깎아주세요.
오이는 1,000원만 주세요.
고마워요. 그럼 배추 2통하고 오이 2개 주세요.
여기 있어요.
아주머니, 이 사과는 얼마예요? 그건 7개에 5,000원이에요. 오늘 딸기가 아주 달고 맛있어요. 자, 이거 하나 먹어봐요.
어머, 정말 맛있네요. 딸기는 얼마예요? 한 바구니에 7,000원이에요. 아주머니, 사과하고 딸기 모두 살 거예요. 좀 깎아주세요. 그럼 모두 12,000원인데 11,000원만 주세요. 고마워요. 나트 씨, 주말 잘 보냈어요? 네, 잘 지냈어요. 뭐 했어요? 토요일에는 집에서 쉬었어요. 그리고 일요일에는 가족하고 외식했어요. 자가 씨는요? 저는 친구랑 노래방에 갔어요. 그리고 식당에 가서 소주하고 삼겹살을 많이 먹었어요. 실례지만 명동에 어떻게 가요?
사당역에서 지하철 4호선을 타세요.
버스는 없어요?
버스도 있어요. 하지만 1시간쯤 걸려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자가 씨, 주말에 뭐 했어요? 친구하고 같이 제주도에 갔어요. 제주도요? 제주도가 어땠어요? 멀지만 정말 재미있었어요. 제주도 흑돼지를 먹었어요? 네. 아주 조금 비싸지만 맛있었어요. 한라산에도 갔어요? 네. 힘들었지만 아주 아름다웠어요. 정말 좋았겠어요. 나트 씨, 한국어를 할 수 있어요? 네. 조금 할 수 있어요.
나트 씨 남편도 태국어를 할 수 있어요? 네, 조금 할 수 있어요. 그럼 남편이 태국 요리를 할 수 있어요? 아니요, 못해요. 하지만 한국 요리를 잘 만들어요.
1,
저기요, 이 사이즈가 좀 작아요. 더 큰 사이즈 있어요? 네, 있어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2,
저기요, 이 바지가 좀 짧아요. 더 긴 거 있어요? 네, 있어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1,
친구 생일에 어떤 선물이 좋아요? 예쁜 꽃다발이 어때요?
2.
유미 씨는 부모님 생신에 무엇을 해요? 맛있는 식당에 가서 같이 식사를 해요. 어서 오세요.
이걸 캐나다에 보내고 싶어요.
이 안에 뭐가 들었어요?
꿀이에요.
그래요? 그럼 포장을 다시 해야 돼요.
그래요? 어떻게 포장해야 돼요?
먼저 꿀을 비닐로 여러 번 싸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상자에 넣으세요. 그리고 상자 안에 비닐과 종이를 많이 넣으세요.
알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태국에 소포를 보내려고 해요.
네. 여기에 받는 분 이름과 주소를 쓰세요. 그리고 소포는 이 저울 위에 놓아주세요.
안에 뭐가 들었어요?
홍삼이에요.
5kg이네요. 비행기로 보내실 거예요? 배로 보내실 거예요?
배로 보내면 얼마예요?
배로 보내면 15,000원이고, 비행기로 보내면 25,000원이에요.
그럼 비행기로 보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디가 아파요?
발을 다쳤어요.
피도 나요?
아니요, 피는 안 나요.
그럼 이 연고를 바른 후에 반창고를 붙이세요.
약은 안 먹어도 돼요?
네, 안 먹어도 돼요.
네.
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
배가 아프고 열이 나요.
언제부터 아팠어요?
어제부터 아팠어요.
배탈이네요. 이 약을 사서 드세요. 그리고 따뜻한 물을 자주 드세요.
네.
그리고 내일 다시 한번 병원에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트 씨, 내일 남대문 시장에 같이 갈까요? 미안해요. 내일은 남편이랑 시부모님 댁에 가야 해서 같이 못 가요. 그래요? 그럼 이번 주말은 어때요? 네, 좋아요. 토요일 오후에 같이 갈까요? 오후에는 복잡하니까 오전에 갑시다. 네, 그래요. 그럼 9시에 아파트 정문에서 만나요.
나트 씨, 이제 시험도 끝났으니까 우리 같이 영화 보러 갈까요? 네, 좋아요. 언제가 좋아요? 저는 다 괜찮아요. 그럼 금요일에 갈까요? 네, 좋아요. 그럼 금요일에 수업이 끝나고 가요. 좋아요.
저는 이번 여름방학에 아이와 같이 아내의 고향 태국에 갈 거예요. 아이 할머니도 만나고 맛있는 태국 음식도 먹을 거예요. 그리고 아내 친척들과 근처 바다에 가서 물놀이도 할 거예요.
Thank you for your interest in following us. Don't forget to click the register button to help us. Thank you very much.